미국에서 한 남성이 자신의 반려견을 물고 가는 백육십 킬로그램 흑곰을 맨주먹으로 때려 구출해냈습니다. 팔 일 씨비에스 방송에 따르면 캘리포니아 주 네바다 카운티에 사는 칼레브 베넴은 추수감사절 전날인 지난달 이십오 일 반려견 핏불 버디가 놀고 있던 집 마당에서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듣고 이상한 느낌이 들어 뛰쳐나갔습니다. 집 밖에는 백육십 킬로그램가량의 거대한 흑곰이 버디의 머리를 낚아채 삼십 미터가량을 끌고 가고 있었습니다. 버디는 투견의 일종으로 사십 킬로그램 정도로 큰 체구를 가졌지만 흑곰에게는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이를 본 베넴은 곧바로 흑곰에게 달려들어 흑곰을 세게 밀쳤습니다. 흑곰을 넘어뜨린 그는 흑곰의 목을 붙잡고 흑곰이 도망가기 전까지 눈과 얼굴을 주먹으로 마구 때렸습니다. 베넴은 흑곰과 엉겨붙어 치고받으며 몸싸움을 벌인 탓에 땅을 구르기도 했지만 다행히 크게 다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이 위험할 수 있는 위급한 상황에서 머릿속에 나의 아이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반려견 버디는 흑곰에게 눈 주위와 입술, 귀 등 머리 부분을 물려 목숨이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벤햄은 버디를 안고 급히 인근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집 근처 동물병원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문을 닫아 집에서 더 멀리 떨어진 그래스밸리의 마더 로드 동물병원으로 가야 했습니다. 동물병원으로 옮겨진 버디는 세 시간에 걸친 응급수술을 받았습니다. 버디의 머리 부분이 찢어져 진물이 나 호스를 삽입하기까지 했습니다. 베넴은 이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도 흑곰이 여러 차례 집을 찾아왔다고 전했습니다. 베넴은 먹잇감을 놓친 곰이 다시 먹이가 있는 장소를 찾는 듯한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캘리포니아주에는 흑곰 약 삼만 마리가 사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 큰 수컷 흑곰의 무게는 칠십에서 백육십 킬로그램, 암컷 흑곰은 사십오에서 구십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어떻게 흑곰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지? 나였으면 그 곰을 총으로 쐈을 거야. 그는 자신의 목숨을 걸었다. 대단하다. 나는 이 소식을 접하고 얼마나 버디가 놀랐을지를 상상하며 울었다. 그는 영웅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